괜찮습니다. 우리 스캇 브루너 참 이분이 그 외국분이지만 본받을 점이 참 많고 남자분이지만 굉장히 참 주님을 사모하는 분 중에 하나거든요. 참 가사 내용만 봐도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역자 중에 그래도 이런 곡을 지어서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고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의 목적, 우리의 부르심은 그분이잖아요. 이 찬양곡을 써서 영원토록 이 찬양을 통해서 그분이 높임을 받고 또 그분의 메시지가 전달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우리가 그냥 이걸 가사대로 그냥 리듬대로 그냥 불러버리면 사실은 정말 이 메시지가 전달 안 되겠지만 그 옛날에 그러잖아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라고 얘기할 때 그 찬양 그렇게 신나게 부르는데요. 예언을요 인정하지 않아요. 방언도 인정하지 않아요. 은사도 인정하지 않아요. 많아요? 그건 찬양이 아니지. 또 성경도 인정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 얼마나 모순입니까? 또 우리가 만약에 나의 목적이 주님이라면 이 찬양이 얼마나 감사하냐고. 안 그래요? 기가 막히죠. 주를 알면 알수록 눈물밖에 없어요. 다음 주가 추수감사주일인데, 아, 올해 추수는 이거구나. 물론 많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추수라고 하는 부분들은 1년 동안 농사 지어서 열매를 보이는 게 추수잖아요. 신학이라는 우리 정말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주님에 대한 메시지를 듣고 또 더 깊이 듣고 더 깊이 들어서 주님을 갈망하는 존재가 되는 거잖아요. 이게 사실 추수거든요. 우리는 그를 표현으로 농산물을 갖다 놓고, 응? 그런 메시지를 전하지만 또 전도왕을 뽑아서 교회에다 데려다 놓으면 추수라고 하지만 정말 추수는 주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게 추수라고요. 주님이 목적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추수란 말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알곡은 신부지 교인이 아니거든요. 주를 알면은요, 내가 주를 향한 이 고백인데 이게 반복이 안 될 수가 없어요. 내가 주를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요, 말을 표현하든 표현하지 않든 계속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어필을 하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찬양이 그거거든요. 아니, 찬양이 그분을 향한 노래지, 그분을 위한 노래지. 그렇죠? 우리가 즐거우라고 아, 할렐루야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거 아니잖아요. 그분을 위해서만 우리가 노래를 부르는 거잖아요. 근데 그 사람 계속 반복해야죠. 아멘?
아멘.
해도 해도 질리지 않아야 될 부분들이잖아요. 사실은 아버지께 영광 돌리고 그분의 사랑을 노래하는 부분들.
내 목표가 다른 야망이 있다면 정말 못 이겨낼 텐데, 나의 목적이 주님이니까 이겨내고, 나의 목적이 주님이니까 인내하게 되고 기다려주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내가 있어야 될 곳, 그 장소로 이끄시는 거예요. 정말 그래요. 정말. 그래서 우리가 정말 신앙생활의 목적이 뭔지, 그리고 그 신앙생활의 목적이 주님인 사람과 교제해야 되는 이유가 사실은 거기 있어요. 주님 때문에 이겨내죠. 주님 때문에. 어떤 오해, 핍박뿐만 아니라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업의 문제뿐만 아니라 가족의 문제뿐만 아니라 형제, 자매의 문제뿐만 아니라 누구 때문에 이겨냈다고요? 주님 때문에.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신앙생활의 목표가 뭔지를 정확하게. 아시겠죠? 사역이 아닙니다. 우리가 출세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은사를 가지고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부족하더라도 연약하더라도 비록 내가 쓰러질 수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목적이 누구가 돼야 돼요? 주님이어야 돼요. 그러면 주님은 안 놔요, 우리를. 아멘? 우리는 뭐라고요? 놓지 않아요. 그것만 아시고 목표가 누구여라? 주님이라. 내가 주님 앞에 무언가를 한 거를 우선순위에 두잖아요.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셔서 내가 어떤 거를 그것을 그대로 순종한 걸 우선순위가 아니라 그냥 당연한 걸로 얘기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는 주를 위해서 뭔가를 했다는 우선순위가 원래 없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내세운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의 자랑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역이. 어떻게 해서든지 뭐라고요? 내 마음을 실어서 그분 앞을 향해 그저 달려가는. 그게 프라이드도 아니에요. 그냥 내 목표예요. 내 목표. 내 목적이고. 아멘? 그런데 내 프라이드를 누구도 인정하지 않는데 누가 인정해 주는 거예요? 주님이. 그걸 주 안에서 자랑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은 자랑하셔요. 알겠습니까? 마귀에게 욥을 자랑하잖아요. 그게 원래 주님의 마음이에요. 주님은 누구에게 자랑하겠어? 마귀 새끼에게 자랑하지. 안 그래요? 주님이 실수하신 게 아니라니까요. 결국 욥은요, 더 위대해졌어요. 다름을 받고 나서. 아멘? 아니, 그래 안 그래요? 성경이 그러잖아요. 그렇게 자랑하시는 분이에요. 그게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되죠. 우리가 떠버리고 다니지 않아도 주님을 인정하시고, 결국 정말 우리가 그분을 향한 그 마음가짐, 자세, 태도를 가지고 주를 찾은 거에 대한 열매를 당신이 허락하십니다. 당신이 실제로 허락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목표가 주님이 돼야 돼요. 내 부르심은 위대한 일을 하는 게 아니고요. 내 부르심은 주님을 닮는 거예요.
알겠죠? 저도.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얘기하는 건 그냥 사역이에요. 근데 이건 내 사역이 아니에요. 내가 영광 받아야 될 일이 아니에요. 그것만 아시길 바랍니다. 그냥 하나님 나에게 부르신 직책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내가 주의 종인데 내가 아무리 종의 모습 순종했다 하더라도 그 대가가 없어요. 종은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그건 의무예요. 대가를 주든 안 주든. 아멘? 그분이 밥을 주면 먹고 밥을 안 주면 안 먹는 거지 거기에 대한 불평불만이 없어요. 종은. 왜요? 나를 사셨잖아요. 나를 사셨잖아요. 아멘? 근데 값싸게 살 수도 있는데 값비싸게 사셨잖아요. 그것도. 그렇죠? 그거면 너무 감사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예요? 거기에 내 재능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자랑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알겠습니까? 그냥 한 것뿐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지? 그를 만방에 알리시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의미가 그 의미예요. 여러분, 어차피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아들. 우리가 없을 때 그분은 아무개 성도가 나를 이렇게 사랑한단다. 누구에게? 마귀에게, 천사들에게 자랑하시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사명을 다 하고 오라고, 그죠? 응원하고 계신 분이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사실만 알고, 아멘. 내가 어떤 일을 이 세상에 하더라도 목표는 누가 되셔라? 주님이 되셔라. 그런 교회, 그런 분들이 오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그런 분들이 오셔서. 앞으로 또 그런 분들이 오실 거고. 여러분, 마지막 때 우리 교회가 한 3분의 1 정도 살아남을까요? 라고 하는 그 얘기는 경각심을 가지고 깨어서 살아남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요, 여러분이 100% 다 살아남으면 나는 thank you고 할렐루야예요. 안 그래요? 성도가 잘 되면 제가 아버지 앞에 칭찬받아요. 안 그러겠어요? 그걸 아는데 내 입맛에 맞는 사람만 데리고 가겠냐고. 아니지. 한 사람도 낙오자가 없길 바라는 것 뿐이죠. 더 경각심을 가지고 같이 가자. 할렐루야? 아멘? 힘을 내서 가자. 그렇잖아요. 때로는 학교 선생이 숙제 안 하면 회초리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 역할만 감당한 것 뿐이지. 그렇죠? 그걸 갖다가 힘들어하지 마시라고. 목표는 나도 여러분도 주님이어야 돼요. 그냥 저는 목사고 여러분 성도로서 부름을 받은 것 뿐이라고. 다 같은 뭐라고요? 양이라고. 이게 많이 개념이 없어요. 목회자들이 당신 양이라는 개념이 목회자들 사이에 많이 없어요. 이게 문제예요. 목회자도 성도라는 사실을 개념이 많이 없어요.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주님이 목표가 아니면 그래요. 여러분들도 주님이 목표가 아니면 그래요. 누가 주인데? 내가 주인데. 여러분이 주인 된다고. 지도자들이나 사역자들이나 선대선 사람들이나 권위자들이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그냥 직책인 것뿐이에요. 누가 허락하셨어요? 주님이. 성령이 사역하도록 허락하신 거예요. 알겠습니까? 역사하신 분은 하나님인 것뿐이라고요. 그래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저도 살고 여러분도 삽니다. 아시겠죠? 꼭 목적이 같은 목적이니까 같이 가는 거다. 같이 힘을 내서 같이 끌어주고 같이 도와주고 내가 희생하는 연습을 좀 하고 그래야 돼요, 여러분. 그 사람이 나에게 미안하다고 하기 전에 내가 가서 용서해달라고 하고 그 연습을 하는 것뿐이라고요. 그래야 그 안에 주님이 역사해요. 왜? 주님이 목적이면 그런 열매들이 안 나타날 수가 없어요. 주님이 목적인데 용서가 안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왜요? 그분은 우리를 용서할 수 없는 인간들을 용서했어요. 용서할 수 없는 인간들. 근데 그분이 내 안에 들어왔는데 그게 용서가 안 된다? 그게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그게. 적어도 우리는 주님, 저의 왼수를 용서하고 싶은데 안 돼요. 도와주세요. 라고 애씀이라도 뭐예요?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시대에는요, 없어요. 불법이 난무하고 사랑이 식었기 때문에 용서라는 개념이 없어요. 이 시대에 정말이요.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이 당하고만 사는 것처럼 느끼는 시대잖아요. 근데 그 당하는 곳에 주님이 계시는 거예요. 주님은 항상 당했죠. 그러니까 십자가를 지신 거 아닙니까? 목표가 주님이 되시고 사역이 목표가 되지 마시고, 아멘. 주님이 목표가 되는 사람들과 이 마지막 때 교제하시고, 앞으로도 더더욱 저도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또 새로 오시는 그 분들이 주님이 목표가 되신 분들 오셔서 교회가 성도가 많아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를 사모하는 영혼들이 많아짐으로 어쩌다가 어중이 떠중이가, 죄송합니다, 어중이 떠중이라고 해서 어떻게 왔는데 뭐 하는 거예요? 그냥 그들도 주님을 사모하는 무리가 되기를 바라요. 여러분 낚시를 하죠. 낚시를 우리는 못해요. 낚시를 정확하게 하는 사람은요, 물고기가 뭐 하죠? 정확하게 그 미끼를 싹 물고 딱 낚잖아요. 근데 우리는 몰라. 어떻게 막 했는데 물고기 가다가 등짝이 짝 걸려갖고 딱 잡혔어. 먹지도 못하고 미끼라도 그가 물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뭐라고요? 그냥 등짝 어떻게 걸려서 어떻게 또 딸려왔어. 아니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 좀 긍휼을 베푸사 어떻게 와서 대충 왔다가 졸다가 뭐 어떻게 하다가 가고 싶은데 갈 수는 없는 어떤 형편이 만들어져 갖고, 할렐루야? 주를 만나서 주님을 사모하는 영혼이 되게 해달라고.
아, 오죽하면 제가 이런 얘기 하겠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라도 좀 구원시켜 주세요. 주님, 내 남편, 내 자식들.
아멘.
그렇죠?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라도 그게 여러분 제 마음이지 한 사람이라도 떠나가길 바라는 게 제 마음이겠습니까? 어느 영혼을 생각하는데 그냥 눈물만 나요. 하나님 그 영혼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눈물만. 그냥 간구하는 거죠. 그냥 마귀 새끼 자꾸 오해하게 하고 마귀 새끼 자꾸 메시지를 안 듣게 하고 그러잖아요. 그게 마귀 음성인지 모르고 본인 스스로 합리적인 판단을 한다라고 하고 그러잖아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주님의 사람이 돼서 우리의 기도를 안 들어주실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돼서 간구해야죠. 그렇죠?
아멘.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낚시 던져서 뭐라고요? 예, 아가미에도 걸리고 등에도 걸려서 낚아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주의 목표면 하나님은 내 주변에 있는 영혼들을 가만히 두지 않고 꼭 구원시키는 분인 줄 믿고, 아시겠죠?
아멘. 아멘.
예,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분이 일하시는 분이니까 그걸 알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열매는 주님이 맺어주실 거고, 아멘. 그 한 영혼을 위해서, 아멘.